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년기 허리 건강을 지키기 위한 운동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허리 건강은 더욱 중요해지는데요. 꾸준한 운동을 통해 허리 통증을 예방하고 건강한 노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고양이 낙타 자세입니다. 네 발로 기는 자세에서 등을 둥글게 말아 고양이처럼 만들고 반대로 허리를 아래로 처지게 해 낙타처럼 만들어줍니다. 이 운동은 척추의 유연성을 길러주고 허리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각 동작을 오 초씩 유지하며 오 회 반복해주세요. 두 번째는 골반 기울이기 운동입니다. 바닥에 누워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골반을 위로 들어 올립니다. 이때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하며 복근에 힘을 주고 골반을 천천히 움직여줍니다. 이 운동은 척추 기립근을 강화하고 허리 주변 근육의 균형을 맞춰줍니다. 십 회에서 십오 회 반복해주세요. 세 번째는 브릿지 운동입니다. 바닥에 누워 무릎을 세우고 엉덩이를 들어 올립니다. 이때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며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에 힘을 줍니다. 브릿지 운동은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고 허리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십 회에서 십오 회 반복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허리 펴기 운동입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천천히 상체를 들어 올리거나 팔을 펴서 상체를 더 높이 들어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 운동은 허리 근육을 이완시키고 척추의 유연성을 향상시킵니다. 오 초 내지 십 초 유지하며 오 회 반복해주세요. 이 외에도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 유산소 운동은 허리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매일 꾸준히 운동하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며 허리에 무리가 가는 행동은 피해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운동들을 통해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